저는 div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div에 너비 한 400, 높이 한 200, 이렇게 하나 놓을게요. 잘 보이시죠? 비대면 분들도. <clears throat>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border radius를 할 건데, border radius. Border radius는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할게요. 50픽셀 0, 0, 0. 이거요. 이게 border radius예요. 왜 4개로 나누는지 아시겠죠? 왜 4개로 나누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좌측 상단, 우측 상단, 뭐 좌측 하단, 우측 하단 다 따로따로 줄 수 있다는 거고 우선. 그죠? 그리고 이게 왜 50픽셀 이게 뭐냐면은 원래 여기 이렇게 꼭지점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 상태였잖아요. 여기서 50만큼 떨어지고 여기서 또 50만큼 떨어진 이 점끼리 이렇게 곡선으로 이어주는 거예요. 좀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 점, 여기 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0이라는 거죠. 50픽셀. 얘네끼리 이렇게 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떨어진 만큼, 50픽셀만큼 떨어진 만큼부터 둥글게 만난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뭐 짧게 하면은 짧게 떨어진 부분부터 만나요. 그죠? 여기 좀 들어간 거 보이시죠? 5픽셀만큼 떨어진 곳끼리 만나는 거예요. 곡선으로. 크게 잡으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크게 잡으면 여기서 원래 있던 꼭지점에서 여기까지 100, 100 끼리 얘네끼리 이제 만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근데 얘는 아무리 크게 잡아도 한계가 있죠. 한계점이 존재한다는 거. 한계. 왜냐면 얘 높이는 200밖에 안 되니까요, 지금. 그렇죠? <clears throat> 여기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도 이 녀석 높이를 벗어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해볼까요? 10 픽셀, 50 픽셀, 150 픽셀, 200 픽셀. 너무 너무 많이 줬나? 170, 100.
150. 뭔지 아시겠죠, 이거? 5, 50, 100, 150이잖아요, 지금. 네, 이렇게 둥글게 줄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얘를 한 번에 뭐 한 50픽셀이다 하면은 전부 다, 전부 다. 그 다음에 30% 하면은 좀 동작이 달라요, 얘는. 30%, 뭐 50%, 30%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얘를 50으로 맞춰 놓으면은 반, 반, 딱 타원이 되겠죠. 근데 얘가 만약에 정사각형 모양이었다면 이렇게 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왠지 아시겠죠? 50%니까요. 정원이 되는 거죠, 얘는. 너비 높이 동일하게 줬을 때 50% 주면은 이제 정원이 되는데, 이걸 제가 퍼센트로 안 하고 만약에 정원을 만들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했다. 근데 얘를 사이즈를 바꿀 수도 있는 거잖아요, 충분히. 원이 깨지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퍼센트로 주시는 게 더 좋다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계산해서 하면 되는데 귀찮잖아요, 이거는. 네, 그냥 50% 하시면 됩니다. 얘를 늘리던 줄이던, 그러면 늘리던 줄이던 이 원은 유지되니까, 네, 요거 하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메뉴 만들 때 쓸 거예요. border radius 이거 쓸 줄 알아야 돼요.